할렐루야, 아멘. 하늘나라 이야기 이천이십일 년 성경 일독 통독하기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 읽기 이백삼십삼 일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이고요. 오늘은 저희가 예레미야 십삼, 십사, 십오 장 이렇게 세 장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 오늘 또 저희들에게 복된 날 허락하시고 또 각자의 삶터에서 성실하게 임하게 하셨고요. 또 말씀 읽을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읽을 말씀 예레미야 십삼 장에는요, 교만에 대한 경고를 하십니다. 그리고 또 십사 장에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또 십오 장에는 네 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벌하시겠다는 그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더 자세히 배우고 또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주실 또 은혜와 지혜를 사모하며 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가 토요일 또 복된 주말을 잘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리에서 또 저희 섬길 일들 주시고 또 즐거이 동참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쓰임받을 수 있게 아버지 저희들에게 주신 달란트대로 또 좀 섬길 수 있는 어, 귀한 그런 은혜의 자리를 허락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개인적으로도 오늘은 그 티베트 사람들 교회 세우는 그 아버지 선교 사역에 함께 저희 부부가 동참하며 기도하며 섬길 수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던지 정말 하나님 주신 이 은혜의 복음, 아버지 구원의 아버지 기쁨을 나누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정말 사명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대로 즐거이 섬기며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또 구원을 아버지 하나님 베풀어 주시고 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또 더 널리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자랑하게 하시고, 또 우리처럼 많은 이웃들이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들의 삶이 더 복되게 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예레미야서 십삼, 십사, 십오 장 읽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저희들 가운데도 주실 그 음성을 잘 밝게 알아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말씀 읽을 수 있는 건강과 또 여건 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리오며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저희 예레미야서 십삼 장 같이 읽겠습니다. 허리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베 띠를 사서 네 허리에 띠고 물에 적시지 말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띠를 사서 내 허리에 띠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사서 네 허리에 띈 띠를 가지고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거기서 그것을 바위 틈에 감추라 하시기로 오 절 내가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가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에 감추니라. 여러 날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유브라데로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하여 거기 감추게 한 띠를 가져오라 하시기로 내가 유브라데로 가서 그 감추었던 곳을 파고 띠를 가져오니 띠가 썩어서 쓸 수 없게 되었더라. 팔 장 팔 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큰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십 절 이 악한 백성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하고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며 다른 신들을 따라 그를 섬기며 그에게 절하니 그들이 이 띠가 쓸 수 없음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띠가 사람의 허리에 속함같이 내가 이스라엘 온 집과 유다 온 집으로 내게 속하게 하여 그들로 내 백성이 되게 하며 내 이름과 명예와 영광이 되게 하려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포도주 가죽, 가죽부대 십이 절 그러므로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차리라 하셨다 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모든 가죽 부대가 포도주로 찰 줄을 우리가 어찌 알지 못하리요 하리니 너는 다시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땅의 모든 주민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왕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예루살렘 모든 주민으로 잔뜩 취하게 하고 또 그들로 피차 충돌하여 상하게 하되 부자 사이에도 그러하게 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사랑하지 아니하며 아끼지 아니하고 멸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에 대한 경고. 십오 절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가 어둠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어두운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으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십팔 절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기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관 곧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다 하라. 네겝의 성읍들이 봉쇄되어 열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가도다. 이십 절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네게 맡겼던 양떼, 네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가 고통에 사로잡힘이 산고를 겪는 여인 같지 않겠느냐. 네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네 죄악이 크므로 네 치마가 들리고 네 뒤, 네 발 뒤꿈치가 상함이니라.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건불같이 흩으리로다. 이십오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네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네 치마를 네 얼굴에까지 들춰서 네 수치를 드러내리라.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십사 장입니다. 칼과 기근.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 절 유다가 슬퍼하며 성읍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오 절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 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서 산 위에 서서 승냥이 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칠 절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시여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십 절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십삼 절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것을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십오 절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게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당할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들의 아내와 아들과 딸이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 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함이라. 내가 들에 나간즉 칼에 죽은 자요 내가 성읍에 들어간즉 기근으로 병든 자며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알지 못하는 땅으로 두루 다니도다. 백성이 주께 간구하다. 십구 절 주께서 유다를 온전히 버리시나이까? 주의 심령이 시온을 싫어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우리를 치시고 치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평강을 바라도 좋은 것이 없고 치료받기를 기다리나 두려움만 보나이다. 이십 절 여호와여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미워하지 마옵소서. 주의 영광의 보좌를 욕되게 하, 욕되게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폐하지 마옵소서. 이방인의 우상 가운데 능히 비를 내리게 할 자가 있나이까? 하늘이 능히 소나기를 내릴 수 있으리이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그리하는 자는 주가 아니시니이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옵는 것은 주께서 이 모든 것을 만드셨음이니다 하니라. 아멘. 네, 십오 장입니다. 네 가지로 백성을 벌하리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 보내라. 그들이 만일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으리라. 오 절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내게로 네 손을 펴서 너를 멸절하였노니 이는 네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어 까불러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의 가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내가 대낮에 파멸시킬 자를 그들에게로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의 어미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갑자기 닥치게 하였으며 일곱을 낳은 여인에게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며 아직도 대낮에 그의 해가 떨어져서 그에게 수치와 근심을 당하게 하였느니라. 그 남은 자는 그들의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의 기도와 여호와의 말씀. 십 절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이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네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누가 능히 곧 철 곧 북방의 철과 놋을 꺾으리요. 그러나 네 모든 재로 말미암아 네 국경 안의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네 원수와 함께 네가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려 함이라. 십오 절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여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 됨이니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이까? 십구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이십 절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네, 오늘 이렇게 십오 장까지 저희가 세 장 읽었습니다. 오늘 토요일 날 저희가 정말 토론토에 여러 가지 또 행사도 있고요. 또 저희가 함께 참여하고 섬길 일들이 있었음이 참 감사합니다. 여기 캐나다는 다양한 민족이 모여 사는 그런 정말 모자이크 같은 그런, 어, 다양한 민족들이 모여 살아요. 그래서 캐나다는 정말 각 민족의 그 고유한 것들을 인정하면서 또 전체가 아름다운 그런 조화를 이루는 나라예요. 그래서 저희가 캐나다 이민 와서 사는 게 참 감사합니다. 이곳에 또 많은 나라들, 민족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부부가 평신도 전문인 선교사예요. 한국에서 그 평신도 전문인 선교사 훈련을 일 년 받고 왔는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직업을 가지고 있는 저희 직업에서 저희가 돈 벌고 또 우리 선교사역도 우리 돈으로 이렇게 섬기고 하는 그 자비량 선교사라고 하는데요. 네, 저희 부부는 이제 그 선교에 굉장히 비전이 많고 우리가 즐겁게 일하고 공부하고 또 돈 버는 목적도 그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쓰는 게 참, 어, 즐겁고 감사해요. 우리 뭐 치장하고 옷 사고 뭐 이런 거 그런 관심은 사실 저희 부부는 별로 없어요. 그래도 작은 거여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이렇게 또 섬기고 동참할 수 있는 것, 특히 선교사님이나 선교사역 같은 게 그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같고, 어, 소명의 자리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기쁨의 섬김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또 그런 자리에 저희 부부가 함께 다녀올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어, 토론토에 있는 많은 민족들의 그 각 리더들이 어, 하나님 말씀 안에 잘 훈련받고 세워져서 이제 자기 본국에 가서 정말 복음을 전하는 그런 훌륭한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될 수 있게 돕는 그 어, 선교팀의 기도 어, 또 팀으로 저희도 동참하는데 다양한 그런 어, 민족들을 섬기는 분들이 계세요. 교회마다 이제 또 그 선교에 관심 계시는 분들이 모여 기도하는데 저도 함께 작은 힘이지만 동역할 수 있는 게 참 은혜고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내일은 또 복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저희 가운데 그 설레임으로 사모함으로 주일을 맞을 수 있는 그 준비를 오늘 또 토요일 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정해진 분량의 말씀을 이렇게 읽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정말 캐나다에서는 이제 저희가 토요일 마무리하고 내일 주일을 맞을 거고요. 이제 우리 고국이랑 벌써 주일을 맞아서 주일 예배도 드리고 또 주일 어, 복되게 잘 보내실 텐데요. 항상 정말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은혜 안에 살고 있고 또 하나님 보호하심 안에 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놀라운 복을 참 감사하게 됩니다. 또 찬양하게 됩니다. 예, 내일은 저희가 두 장 읽습니다. 십육 장, 십칠 장 이렇게 두 장 읽겠습니다. 내일도 우리가 정해진 그 스케줄대로요. 아, 예레미야 말씀 두 장 읽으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